피해자들께 할 말 없으십니까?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춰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장의사를 하고 있는 이지컴즈의 박형진 대표라고 합니다. 그 전에 다른 이제 불법 촬영물 피해자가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모니터링 하고 있었는데요. 그중에 텔레그램에서 올라왔다는 말을 들었고요. 작년 상반기부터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었어요. 작년 상반기에는 이렇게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음란 대화방 있긴 했지만 사람이 많진 않았어요. 한 오천 명도 안 됐었죠. 한 그냥 한 천 명, 이천 명? 그런데 갑자기 많아지더라고요. 저희가 작년 십일월 달에 다른 음란 대화방 한 명 잡은 적이 있어요. 그때가 이제 팔천 명이 있었던 방이거든요. 음, 좀 특이한 게 조주빈하고 나이가 비슷해요. 그때 초반이었고요. 뭐 마트에서 이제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었고, 이런 사건에서 범인을 잡아보니까 좀 비슷한 상황이 있더라고요. 우선 뭐 학력이 이제 뭐 학력으로 또 따질 수는 없지만 평균보다는 이하다. 그리고 직업이 사실상 좀 안정적이지 않다. 뭐 이건 비정규직도 있었지만 무직도 있었고요. 무직. 시간이 사실 좀 많아서 아니면 할 일이 없어서 많이 이걸 하더라고요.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어요. 아니 왜 이런 전문직 쪽은 왜 없지? 보니까 진짜 그냥 할 일이 없어서 텔레그램에서 계속 그렇게 노는 거예요. 그러다가 재밌으니까 하는 거고요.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오프라인에서는, 현실에서는 인정받지 못하더라고요. 현실에서는 인정받지 못하는, 못했는데 이 텔레그램 안에서는 자기가 정말 추앙받는 거예요. 정말 자기를 추앙해주고 자기를 정말 인정해주니까 정말 거기에 빠져가지고요 계속 하는 거더라고요. 처음에는 관전자예요. 그러니까 유포자가 아니에요. 갑자기 이제 불법촬영물 올리면은 글을 쓰는 거죠. 아, 뭐 재밌다. 아, 뭐 또 올려주세요. 뭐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자기도 올려보는 거예요. 그걸 올려보니까 반응이 좋은 거야. 그러다가 이제 경쟁에 붙는 거예요. 신작을 더 많이 올리는 거죠. 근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피해자의 정보를 같이 올리는 거예요. 텔레그램에서 생긴 거거든요. 예를 들어 뭐뭐 대학교 몇 학년 무슨 과 이름, 전화번호, 에스엔에스 주소 이런 개인정보들 같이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해자의 에스엔에스로 들어가서 팔로잉도 하고 일상사진을 올려버리고 아예 그냥 두 번 죽이는 행위를 하더라고요. 재밌대요. 이제 갑자기 피해 여성은 에스엔에스가 갑자기 막 팔로잉 수가 증가하고 쪽지가 폭발해요. 대화도 많이 하고요. 놀라는 거예요. 갑자기 왜 그러지? 수백 명, 수천 명이 그렇게 디엠 발송을 하고 팔로잉을 하고 하거든요. 뭔가 잘못됐다, 이상하다. 근데 그 중에는 이제 누가 얘기를 하죠. 이런 게 올라왔다. 제보도 하고 팬이라 그러고 막 이래요. 어, 그래서 이제 인지를 하게 되는데, 에스엔에스를 만약에 이제 그 계정을 이제 탈퇴를 하잖아요. 탈퇴를 하면 또 탈퇴했다고 막 올리고 재밌나 봐요. 그래서 발빠르게 정보를 올리는 게 중요해요. 이 방안에서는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올리고 이 피해자의 근황을 올리는 거예요. 어디에서 일을 한다. 직장명까지. 그러면 또 누가, 누군가도 거기 가서 찍기도 하고 정말 피해자를 뭐 두 번, 세 번 죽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냥 이 텔레그램 문화예요. 단순하게 유포만이 아니라 피해자를 그냥 어떻게든 자살로 몰게 가, 몰고 가게끔 그렇게 하더라고요. 정말 놀랐어요. 사실 금전적인 거는 갖가지나 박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유일하고요. 어, 대부분 다 무료로 공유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박사는 돈을 받기 위해서 이제 좀 엽기적이고 과학적인 걸 만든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찍으면은 결제를 잘 안 할 거예요. 지갑을 열게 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더 특별한 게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박사가 된 거죠. 경찰에 신고를 하신 분도 계세요. 갔다가. 근데 거의 뭐 대부분 답변이 똑같습니다. 해외 서버라서 잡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고소장도 못 썼, 못 쓰고 오시는 거예요. 뭐 왜냐하면은 어차피 자기 치부를 드러내야 되는 음. 경우도 있고 이거를 상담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부모님이나 이제 뭐 이렇게 가족한테 얘기하긴 그러니 좀 그러니까 비밀 보장해달라 그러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많이 힘들어하시죠. 그렇지만 정말 지금 당장 죽고 싶은 심정이고 좀 너무 힘들, 힘든 거 느껴지거든요. 진짜 이게 고통이 그냥 고통이 아니고요. 그냥 일 분 일 초가 그냥 지옥 같은 그런 느낌이고 뭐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알려진 거는 제가 피해자, 구매자, 광고 의뢰자, 뭐 예를 들어 뭐 코인 대행업체처럼도 했고요. 되게 좀 다양하게 했습니다. 예, 여러 가지 방법으로요. 근데 눈치는 되게 빠르더라고요. 정말 작은 실수 하나만 있으면은 바로 욕하고 나가버리고 이랬, 이랬어요. 안 걸리려고 좀 이렇게 했거든요. 했는데 그러니까 정신이 되게 없더라고요. 조주빈은 다른 운영자와는 다르게 너무 정신 없게 해요. 제가 구매자처럼 했을 때는 빨리 입금하라 그러는데 아 진짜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입금을 할 수도 없고 뭐 빨리 안 하면 대화만 나간다 그러는데 막 정신없이 하더라고요. 욕도 막 하니까 그러니까 피해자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박사가 잘하는 게 있잖아요. 십 초 준다. 십, 구, 팔, 칠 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얘가 잘하는 게 이렇게 협박과 회유를 잘하거든요. 정말 다그치는 거 잘하고 정말 사람을 정말 어떻게 생각할 시간을 안 주는 거예요. 사람 심리를 잘한다고 해야 되나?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다. 와, 저도 어떤 이쪽 전문가인데도 와 이렇게 사람을 잘 쪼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광고 의뢰자라고 했을 때 제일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자부심이 있더라고요. 내 방의 고객은 그냥 고객이 아니다. 브이아이피다. 백만 원, 백오십만 원도 막 쓰는 고객이기 때문에 광고만 의뢰하면은 돈 많이 쓰니까 너 돈 벌 수 있다라는 그렇게 얘기했고요. 피해자인 것처럼 했는데 제가 피해자 이름 알고 있잖아요. 피해자 이름을 얘기하니까 사진을 딱 보내는 거예요. 바로. 그 사진이 공개 안 된 거였거든요. 제가 캡처하려고 그랬는데 캡처 못했어요. 바로 지웠어요. 일 초 만에. 놀랬습니다. 잠깐 당황한 사이에 지웠어요. 피해자한테도 그렇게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피해자한테도 사진을 보내주고 바로 지우는 거예요. 봐봐라, 자동으로 지워지니까 빨리 보내줘. 처음에 가슴 사진만 보내줘. 근데 보관하잖아요. 보관하고 지우는 거죠. 협박용으로. 예, 제가 피해자라 그러니까 전화를 계속 두 번인가 했는데 전화 안 받으니까 너 사기꾼이라고 하면서 바로 나갔죠. 의심이 안 해가지고요. 확인을 시켜주지 않으면 안 믿는 거예요. 자기 외에는 아무도 안 믿는 타입이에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조주빈 잡히기 전까지는 전혀 없었고요. 어, 카카오톡 상담이나 전화 상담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는 이제 본인이 아니라 내 남동생, 내 오빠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남동생이 박사방 구매한 것 같다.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삭제 가능하냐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단순하게 이제 텔레그램 접속 기록 삭제 가능하냐, 아니면 다운로드 받았는 거 삭제 가능하냐. 어쨌든 상당한 질문은 어쨌든 입금 기록 삭제죠. 예를 들어 뭐 코인 대행업체 돈을 보냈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건 삭제가 불가능한 거죠. 누구도 그 누구도 삭제 불가능한 거고, 말씀드렸어요. 사기업체다. 만약에 삭제를 해주는 업체가 있다면 그 사기업체고 아마 협박용으로 그렇게 할, 그렇게 할 거다 얘기했고요. 우선 꾸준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현실이죠. 탈퇴도 많이 했죠. 방을 보면은 탈퇴한 계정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탈퇴도 많이 하지만 또 반대가 있죠. 새로 가입도 많이 합니다. 그 지인들 보면은 가입한 기록이 나오잖아요. 네. 그동안에 몰랐던 사람들이 혹은 궁금해서 호기심 때문에 가입도 많이 한다. 탈퇴도 많이 하지만 가입도 많이 하고 있다. 박사가 잡히고 나서도 방은 생겼어요. 많이. 근데 어, 차단시켰기 때문에 그런 거, 그런 거고요. 만약에 조금만 느슨하게 푼다 그러면 또 금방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조주빈 같이 안 잡히게 하기 위해서 아마 더 연구를 많이 할 것 같아요. 텔레그램은 삭제가 또 힘들다는 거. 제가 신고 버튼도 눌러보고 텔레그램 메일도 보내봤어요. 회신 없었고요. 신고 버튼은 다른 아이디로 아무리 클릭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 피해 영상 뭐 삭제가 안 되었고요. 혹은 제가 최대로 많은 인원은 보면 팔만 명이거든요. 그 팔만 명이 있는 방에다가 뭘 하나 올리면은 일단 제가 유포를 한 개 하면은 팔만 명이 동시에 보는 거잖아요. 예, 정말 피해 큰 거죠. 이 방도 폭파가 안 되었어요. 근데 지금 되잖아요. 같이 이렇게 합심하면은 되는 문제인데 그동안에는 너무 좀 방치한 느낌이 들고요. 이제라도 빨리 이렇게 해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많이 방이 폭파되어서 거의 존재하는 게 많이 없어요. 그 방 운영자, 그 다음에 이거 올린 사람, 제가 채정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제가 뭐 고단방도 완전 풀로 다 채정 다 해놨거든요. 얘도 고단방 같은 경우도 대화 내용 다 있어요, 저희한테요. 그런 것처럼 그냥 그 방을 다 채정하는 거예요. 사진, 동영상, 대화 내용까지 채정해서 지금 그래서 아이피를 특정하는 거는 바로바로 신고하고 있거든요. 과거에 얘기했던 것도 지금 나오면 신고하고 있고요. 최근에 텔레그램 음란 대화방도 좀 추가 더 잡았어요. 경찰에 신고했고요. 지금 수사 중인데 경찰도 어쨌든 수사를 잘해주고 있어가지고요. 소홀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피해자분이 이제 좀 시간을 좀 많이 허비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누구한테 이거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요. 뭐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말할 수 없고 가족한테 알릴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쳐가지고요. 뭐 하루 뒤면 정말 좋은 건데 일주일 지나가고 이런 분들이 있, 있으시더라고요. 고민하다가 방법 일단 제가 설명하는 거예요. 일 순위는요, 아무리 힘들더라도 망설이지 말고 피해자 지원센터로 즉각 신청해라. 이게, 이게 정답이거든요. 아직까지도 만약 이런 범죄 피해자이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무조건 즉각 이런 여가부에서 운영하는 피해자 지원센터로 즉시 신청을 해라. 두 번째는 이제 방심이거든요. 방심에 가시면 신고란이 있어요. 방심에 즉각 그 유알엘을 신고하면은 스물네 시간 체제예요. 바뀌어가지고요. 이십사 시간 동안 되니까 방심에 신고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증거를 수집했다가 경찰서에 신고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조주빈 잡히기 전까지는 안 그랬습니다. 잡히기 전날까지만 해도 계속 올라왔어요. 근데 그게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어요. 그렇지만 또 시간이 가면은 또 올라올 겁니다. 이건 확실한 거라서 계속 만약에 이 관심이나 경찰이 수사를 하지 않으면은 또 분명히 진짜 몇 달 안 가서 얼마 안 가서 또 계속 활기칠 거예요. 제이의 텔레그램, 또 제이의 박사가 나올 거고요. 피해자분들은 정말 지금 원하는 거는 삭제고요. 피해자 지원이죠. 진짜 정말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 저 피해물이 더 어떻게 보면 좀 알려졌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거 삭제하는데 정부가 좀 주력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피해자 좀 회복을 위해서 힘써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그 말은 제가 들었어요. 같은 여성이라도 피해자 심정을 모른다. 같은 여성이라고 할지라도 내 심정을 모를 거다라고 하셨어요. 그만큼 피해자가 아니면 아무도 알 수 없다. 정말 이 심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도 모르고, 예. 근데 정말 피해자가 겪는 고통은 정말 지옥과 같은 고통이기 때문에 이 피해를 당했을 때 이 대응 매뉴얼이 없어요. 정말 아직도 우왕좌왕해요. 예. 피해자 지원센터로 즉각 가야 되는데 허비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피해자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진짜 피해자가 내 동생이 될 수 있잖아요. 내 누나가 될 수 있는 건데 내 동생이 내 누나가 아니라고 막 그렇게 유포하고 웃고 떠드는 것 자체가 이 차 가해인 거고, 음란물을 자기는 올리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범이, 범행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못한 게, 그러니까 불법을 안 저지른 게 아니에요. 같이 웃고 떠드는 것도 사실상 잘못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명예훼손이고 모욕이고 등등 정말 피해자를 죽이려는 그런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웃고 떠드는 관전자도 처벌을 해야 된다. 박사가 호언장담했어요. 잡히지 않는다고요. 정말 놀리듯이 했거든요. 욕도 하고 막 절대 안 잡힌다고 했는데 잡혔잖아요. 이거예요. 음, 네.